뭐 한 시간 더 기다려야 돼? 그럼 헤어져 그냥.
헤어져.
<laughs> 한 시간이 그 탄물은 이제 시간 뭐 얼마 안 걸리 안 걸리는데. 어.
거꾸로 탄 난로.
음. 그러니까요.
음.
벌써
음. 오, 엄청 탔답니다.
까불 형님 그냥 <laughs> 조심해 형님.
오야. 저 오 분.
그러니까 항상 항상 그 병 갖고 다녀. 어.
자, 이렇게 이렇게 리을자로 갑니다.
음, 그래도
리을자로 이렇게 쭉 해서,
그지. 그러게 다니면
아유, 아유.
저는 근데 나도 거기다 한번 한번 차에서 한번 따본 적도 있어. 많네 나는. 겁나게 많네.
자, 밖에 나가서 연기 나는 거 한번 봐보겠습니다.
그런
어, 이 끝에 있는 게 연기, 연기 전혀 안 나죠. 아이, 좋습니다.
아이,
자, 요런 거 그거 필요하신 분들
아니다. 아니, 그거 만들면
안에 음, 간지로 해놨지요. 음? 별로 안 좋은 거구만요. 닫아. 이렇게 필요하시면 댓글 주세요. 댓글. 우리 놀이터입니다. 놀이터. 아, 장작을 이렇게 많이. 암탉들이 아주 무섭게 생겼습니다. 이게 다 천 개입니다. 천 개. 천 개. 청, 천 개. 아, 눈, 눈 반짝거리는 거 보십시오. 저희 집에 있는 마스코트들. 음. 도까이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세븐. 세븐틴.
음, 뭐지? 수컷이 없어졌네. 응? 청개 암컷들, 알라치도 못하는 바보들. 올해 태어난 겁니다. 올해 태어난 거. 올해 태어난 거예요. 올해 태어난 토끼들, 꼬맹이들. 이거는 엄마, 엄마 토끼. 경계를 엄청 합니다. 음, 이거 두 놈 다, 왼쪽에 있는 두 놈 다 새끼 꼬맹이들. 닭들도 엄청 걱정을 많이 합니다. <laughs> 까꿍 까꿍 까꿍. 자, 이렇게 항상 모험심이 많은 토끼들이 있어요. 음, 청개, 청개동자. 바닥에 깔린 것은 내년에 다 거름으로 쓸 겁니다. 거름. 옆에 농사를 짓기 때문에. 음, 이 층 별실 산란장인데 산란을 잘 안 합니다. 추웠어. 자, 우리 닭들. 음, 이 친구는 지금 어, 순놈인 것 같네요. 순놈. 수컷 슈퍼토끼입니다. 아빠가 슈퍼토끼예요. 슈퍼토끼인데 하여간 등치가 장난 아닙니다. 어, 쟤네들은 좀 약간 토종도 좀 섞이고 해서 하고, 저것은 이제 이 년생, 이 년생 암컷. 현재 수컷이 없습니다. 닭이 수컷이 없습니다. 무정란. 올라우 올라우 올라우. 보셨습니까? 대단한 놈들이에요. 올라우. 다음에 또 하, 이 동물들을 연구하면 할수록 습성이 오호호 습성 알 수 없어요.
어, 부록으로 하나 더 보여드리겠어요. 이 사무실에 취미생활로 저의 비닐하우스, 세컨하우스죠, 세컨하우스. 자, 마음에 드실지 모르지만 다들 졸작입니다. 막 식물을 잡다하게 모아가지고 키우고 있어요. 음, 이건 수련, 겨울에 수련을 잘 보관해서 얼지 않게 잘 보관했습니다. 음, 음, 여기 보시면 올해 제일 해보고 싶은 게 이 철쭉 취목을 해놨는데 뿌리가 엄청 많이 났어요. 올해 옮겨 심을 건데 잘 자라는지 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올해 하우스가 너무 추워가지고 이렇게 동산 선생도 있고, 음, 근상을 만들려고 만드는 국화, 근상문지 만들려고 하는 거고, 음, 이렇게 소사나무 이렇게 했는데 내년에 또 잘 되겠죠. 그리고 누향 아, 지금 이렇게 키우고 있고, 수양버들은 현재 쉬고 있습니다. 음, 저중에 가을에 말려는 시래기, 저의 두평 하우스였습니다. 음, 제작비는 얼마 안 들었습니다. 음, 제가 그냥 남는 자재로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 고물상 좀 생겼잖아요. <laughs> 자재가 많습니다. 여기는 표고버섯이 자라고 있어요. 뭐 잘 자라나? 음, 동그란 녀석이 예쁘게 자랐네요. 야, 얘들은 햇빛을 좀 봐야 자라는 것 같기도 하고. 탕탕탕, 오샤.
네, 참고로 먹어보니까 이렇게 재배하는 표고버섯은 활짝 폈을 때가 최고 맛있더라고요. 이 친구는 아직 뭐 아무가 안 될, 안 되나 보네. 오, 저기도 꼬맹이 하나, 꼬맹이 하나 생, 오, 꼬맹이 하나 생겼죠? 저기 밑에 꼬맹이. 자, 그리고 여기 엄지손톱보다 한 네 배 정도? 음, 우리 밥숟가락 정도 컸습니다. 오. 도심 한복판에 이렇게 해가지고 한데, 음, 우리 헨스, 어? 아까 봤던 그놈들 관심이 엄청 많네요. <laughs> 보이신가요? 닭들이 이렇게 호기심이 많답니다. <laughs> 야, 이놈들아, 오빠 해줘야지.